편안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한 5가지 방법. 요즘 불안한 마음이 자꾸 드시나요? 지난 시절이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이 드시나요? 지나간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지만 오늘 나의 하루는 내 마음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줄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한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깊은 호흡입니다. 하루 3분만 천천히 숨을 쉬면서 숨에만 집중해 보세요. 불안과 힘든 생각이 줄어들고 마음이 안정됩니다. 두 번째, 걱정은 종이에 적으세요. 머릿속 걱정을 종이에 적어보세요. 적는 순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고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. 세 번째, 매일 20분 걷기. 지금 운동화를 신고 나가보세요. 해를 보면서 몸을 움직이면 계절의 변화도 느낄 수 있고 기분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우울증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매일 3가지 감사하기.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낸 것에 감사하고, 날씨가 좋아서 산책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, 아주 사소한 일들에 감사해 보세요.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다섯 번째, 하루 1시간 휴대폰과 TV 보지 않기. 자기 전 1시간과 기상 후 30분. 핸드폰도 TV도 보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어떤 정보도 보지 않고 그 시간에 뇌가 쉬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. 잊지 마세요. 지나간 시간은 돌이킬 수 없지만 오늘 하루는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것을요. 우리 건강은요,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기억하세요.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꾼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